Itulah. Mereka kan tadi kan kami yang ambil bata tadi, Pak, ya, tenda sama orang.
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본회선 35 십자가의 눈교회 건축 02일째 저녁인데요. 오늘 5시부터 비가 많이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사실 콘크리트 작업을 좀 중지하고 그때부터 이제 비가 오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이제 저녁을 먹고 지금 비가 그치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원전교회 성도들 계시고요. 우리 원로 목사님이시죠? 원로 목사님이시고, 여기 지금 전도사, 사역하고 있는 전도사입니다. 원로 목사님이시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바지도 지금 젖어가지고 축축해요. 축축해가지고 바지 다 젖어가지고 맛이 봤어요. 다 젖어 축축해요. 이 바지를 입고 비가 오기만을 앉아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바일리도 바지가 다 이렇게 축축해서, 네, 이게 다 갈아입고, 예, 성도분이시죠. 이 시간이면 제가 선교센터에서 이제 저녁 선교 보고 마치고, 오선교님하고 선교센터 옥상에서 통성을 하는 개인 시간인데, 지금 이렇게 이 사람들하고 옹기종기 앉아가지고 있습니다. 비가 멈춰야 되는데요. 십자가의 눈교회 건축 2일째 비가 내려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앉아서 비가 멈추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머지 건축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36구 십자가의 길교회까지 꼭 건축 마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2일째 밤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